이런말을 자주 하신다면 치매 초기 증상입니다. 이런말을 하신다면 치매가 오고 있다는 증상이니 꼭 영상 시청 후 치매 예방을 해주세요. 치매가 오면 뇌의 여러 부위 중에서 전두엽 기능이 가장 빨리 저하됩니다. 뇌 전두엽에 이상이 생기게 된다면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이나 언어적인 표현 그리고 일상생활의 반응 속도 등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. 치매가 시작될 경우 말의 억양의 차이가 커지며 대명사를 평상시보다 몇 배는 많이 사용합니다. 대명사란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나 그것, 그 사람, 거기 등 명사를 대신하여 부르는 단어입니다. 이런 단어를 자주 사용하게 되는 이유는 뇌의 기능이 떨어져 연관된 기억이 떠오르지 않거나 기억이 나더라도 그 단어를 빠르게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이런 단어들을 자주 사용하시거나 평상시보다 말을 하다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아 그거, 저거, 뭐였더라 이런 말을 자주 하신다면 치매 예방에 좋은 호두나 녹색 잎채소 오메가3, 블루베리 등을 많이 드셔서 치매를 예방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